이번 주는 좀 모자라가지고 한 번 더 못할 것 같고 일단 하나 써봅시다. 다음 주에는 엑시아 연차하면 돼. 일단 오성은 확정으로 하나 들어있고, 문제는 육성이 있냐 없냐 그거거든요. 굳이 모스티마 아니어도 돼. 그냥 육성 좋은 거 좀. 아, 그럴 리 없죠. 예, 오성. 오성 하나 있죠 딱.
マトイマル、ロドスに参上だ。
부부캐 모스가차에서 엑시아 두 번 나왔다고?
戦いは全て我が輩に任せて、ドクターは指揮を頼むぜ。
픽돌이 그렇게 잘 돼? 대단한데? 픽돌이 그렇게 잘 되는 거였나?
はじめまして。ロープって呼んで。ああ、これ、君のアイディーカードだよ。ん？どうして僕が持ってるのかって？それは、
터져라? 아니 이 양반들 인성이.
私は、王室探偵の メイと申すのだ。
뭐야, 새로운 애네?
捜査に協力してもらうのだ。え？
아, 육성이 터지라고? 아씨.
医師見習いのアンセルです。
난 또 나 터지라는 줄 알았네, 가차가.
外 科のアシスタントを担当します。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。医師 見習いのアンセルです。
삼성만 오지게 나오죠. 너 뭐해, 또 나오니?
外科のアシスタントを担当します。
えっと、あの、はいはーい、くる？
お客様、私に最高の笑顔を見せてくれませんか？
그러니까 약간 오십 퍼센트가 아닌 느낌도 들어.
はじ めまして。ロープって呼 んで。 ああ、これ、君。
픽돌이 은근 잘 돼. 자, 오성. 오성 좋은 거.
狙撃手のファイヤーウォッチ。
너 몇 번째 나오는 거니 대체?
私の復讐のため、力を貸して ほしい。
내가 너만 한 세 번 본 거 같거든 이때까지? 어떻게 된 거냐? 어떻게 오성에서 주구장창 얘만 나오지? 희한하네. 얘만 지금 세 번째 나온 거 같거든요? 네 번째인가? 몇 번째지 보자 한번. 몇 번째지 지금? 네 번째네? 와, 사잠제죠 지금? 미쳤다. 자, 합성옥 육천 개가 모였으니까 엑시아 찍먹 한번 해봅시다. 솔직히 여기서 엑시아나 호시구마 둘 중 하나만 나와도 돼. 아무거나 나와도 돼 지금은 솔직히. 근데 엑시아가 더 탐나긴 해요 저는. 자, 과연 육성이 나올 수 있을지, 나오더라도 과연 픽돌일, 픽돌일지. 심지어 두 명인데 한번 해봅시다. 일단 오성은 확정이에요. 가자!
이거 환불 되나요? 아, 클로저님 이거 환불 되나요? 뭔가 이상한데? 야, 이거 이상하다. 안 나왔어. 아, 안 나왔어.
あの、薬草師のミルラと言います。
안 나왔어.
このコードネームは、
ハン ター。
뭐야, 범엘 나왔어. 뭐야.
俺に仕事をくれ。失望はさせん。
말하니까 나와버렸네.
行動予備隊エーシックス、カタパルト、着任です。さてさて、あん。
ビーグルって言います。まあ、採用です。
はじめまして、ドクターくん。私、バーミル、ハンター。
아니, 또 나왔어. 뭐야. 야, 말하니까 나오는데 얘?
俺に仕 事をくれ。
뭐야.
はじめまし て。
알아들었나? 어, 머틀이다.
あなたがドクター？あたしは天人花、ドゥリン族の。
マトイマル、ロドスに参上だ。
복사했다.
はいは
라댕이라도 그래, 라댕이.
ーい。ですです。
라댕, 라댕, 라댕.
レッド、ウルフハンター。
아, 레드다. <laughs>
ここも、狼の匂いがする。
그 댕댕이가 아니야. 다른 댕댕이야. 안 돼. 너가 아니야. <laughs> 아, 레드 증표 뭐야. 아, 망했어. 레댕이가 나왔어. 아니야, 돌은 쓰면 안 돼. 돌은 코스튬 사야 돼. 여기다 쓸 순 없어. 돌 열 몇 개 써야지 십 연차 아닌가? 스물 개였나? 뭘 한 번 더 하면 또 안 떠.